모든 일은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진다. 하지만 어떤 일은 아무리 잊으려 해도 지워지지 않는다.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것은 과거가 아니라 역사이기 때문이다.
새벽이 되거나 저녁이 되면은 혼자 좀 외로움을 느낄 때 무엇을 해왔고 또 앞으로 무엇을 할 건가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뭔가 가슴이 무겁고 제 촛불과 같이 제가 갖고 있는 거 남겨 가져갈 필요도 없고 다 태우다 가는 건데 이들의 문제를 계속 글로 또 연출로 표현하는 것이 저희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한마디로 천재예요.
굉장히 따뜻하고 다정다감하고
행동하는 예술가라고 그럴까요?
아빠는 코미디언인가 봐.
아주 곱게 태어난 사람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
칼라가 분명하시고 독특하시고
<laughs> 인간미가 있으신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 상열이 형은 지금부터 한 30년도 넘었죠. 처음 만나서 작업을 같이 한 게, 물론 그전에는 이제 알고 있었었고, 한 30년, 33년 정도 전인데, 이제 그 대한민국 연극제를 하는데, 우리 현대극장에서도 거기 참여를 하는데 연출로 오셔서 이제 처음 만났어요. 멀고 긴 터널이라는 작품 그 형님이 쓰시고 연출하셨고, 그 다음에 이제 등신과 모조리, 지금은 그게 이제 가제가 그대의 말일 뿐이라는 작품이죠. 그거하고 언챙이 곡마단이라는 작품, 이거 했을 때 굉장히 그 상열이 형을 존경하게 됐고,
작품으로 만난 거는 선생님이 마당 세실극장의 대표로 이제 오시면서 그게 아마 1984년도 겁니다. 그때 본격적으로 작품으로 만나기 시작했죠. 그래가지고 그 당시 이제 까만 원숭이와 하얀 당나귀라는 작품인데요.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그 흑인 두 배우가 하는 내용이었습니다. 그 작품으로 선생님이 원래 원제가 우자 알버트, 일어나라 알버트라는 건데 이제 번역을 그렇게 하셨어요. 제목을 그렇게 바꾸셔가지고.
가장 기억나는 작품이 국립단에서 시집가는 날을 뮤지컬로 공연할 때였는데 제가 그 주인공인 맹기사를 맡았었어요. 그런데 제가 공연 2주 남겨놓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. 그래서 2주 남겨놓고 이제 권성덕 선배께서 대역을 하셔서 그 뮤지컬 공연을 끝냈죠. 야, 너만 하니까 자꾸 네가 몸이 아파서 안 되니까 권성덕 형하고 같이 더블 캐스트로 해라. 그래서 결국은 그분이 저한테 그 맹기사를 하게끔 그렇게 많은 배려를 해주셨죠. 그래서 지금도 김상열 선배를 생각하면 그 저한테 대한 믿음, 그리고 저 그렇게 배려해 주신 그 너그러움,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생전에 선생님을 뵌 적은 딱 한 번밖에 없어요. 예전에 연극을 공부할 때 특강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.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구룡사에서 그 선생님 특강을 들은 적이 있는데, 그때 한 번 뵀을 때의 기억은 그 선생님이 굉장히 영혼을 강조하셨다는 것, 연극을 하려면 영혼이 맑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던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.
제가 김상열 선생님을 처음 만난 게 1981년일 겁니다. 그 뉴욕에서 저는 뉴욕대학교 대학원 다니고 있을 때 라마마 연수로 오셨어요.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됐는데 저하고 길 골목 하나 떨어져서 사셨어요. 그래서 NYU 근처 자주 나오셨고요. 공연도 같이 많이 보러 다녔고, 그래서 뉴욕에서 한 1년을 같이 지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몰랐던 과거의 가교 이야기, 60년대 연극했던 이야기, 연극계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.
아주 스케일이 있는 작품을 할 때 그 완벽주의자로서 굉장히 많이 슬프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올라가고 끝난 날 길에 이러고 오는데 사모님이랑 우리 셋이 걸어오는데 갑자기 돌아섰더니 엉엉 울면서 어깨에다 기대고 선생님 왜 우리는 할 수 없는 걸까요? 응? 왜 꿈꾸는 것 같이 안 될까? <laughs> 그러고 울던 생각이 나요.
되게 이제 예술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이제 심성이 곱고 뭐 착하고 뭐 되게 그렇지만은 특히 그 김상열 씨는 품성이 누구보다도 그 작가나 연출가 같지 않고 무슨 교사 같은 느낌이 이렇게 늘 그 무슨 들었어요, 느낌이. 그래서 그만큼 그 사람이 차분하고 좀 내성적이고 말도 대체로 적고 상당히 겸손하다는 생각을 늘 했어요.
까다롭고 요구가 뭐가 많고 필요한 게 많아요. 근데 남들도 자기만큼 빨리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용서가 없어요. 그래서 그 부인이 항상 그야말로 종종걸음을 뛰면서 그 주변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같은 반찬이 두 번 상위에 올라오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간이 조금이라도 입에 안 맞으면 안 되고 하는, 그러면서 이제 노상 뭐라고 농담을 하느냐면 본인 스스로가 자기도 무안하니까 예술가 입맛 맞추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아느냐.
재능이 뛰어나신 분이신데 배우의 마음을 다 헤아리는, 그리고 배우가 가진 재능을 다 꿰뚫어보는 그런 안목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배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함께 즐기면서 다 뽑아내는 그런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라 김상열 선생님하고 하면 첫째, 아, 내가 가진 재능을 다 뽑아주시겠다라는 믿음이 가고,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게 하시는 분이에요. 말씀도 너무 재밌으셔서 연습 끝나고 나서 한잔 하면서 말할 때 배우들 한 분 한 분하고 다 같이 교감을 하면서 인간미가 넘치게, 그러니까 연출자뿐만 아니라 인생의 선배 같은 그런 조언도 그렇고 재밌는 얘기도 해주시고, 그래서 김상열 선생님하고의 작업은 늘 즐겁고 또 기대가 되고.
약 4년 정도 수사반장을 약 200편 정도를 썼습니다. 한 범죄가 일어나면은 그 범죄 뒤에 숨어 있는 범인, 그 범인 뒤에 숨어 있는 범인의 동기를 캐내는데 그 많은 시간을 드라마에서 할애를 했고, 200편 이상의 수사반장을 하면서 단 한 편도 중복되는 소재가 없었다는 것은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것은 아마 그분이 해왔던 수많은 연극이라든가 많은 작품에서 비롯됐지 않았나 생각되고요. 수사반장, 아베 가족 등등 수많은 작품이 갖고 있는 그분에 대한 향수는
한국 연극계에 조금 좀 앞서가신 분이 아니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한국 연극사에 아주 큰 족적을 남기신 분이 일찍 가지 않으셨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작년에 2007년도에 수상을 하면서 선생님이 했던 작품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우선은 그런 대선배님의 이름을 딴 상을 제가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러웠고 또 그럴 만한 자격이 저한테 있는가 반성도 하게 되었고 또 한편으로는 많은 분들이 또 기대와 격려 속에서 주신 거라 생각해서 저도 열심히 해야겠다.
뭐 작가 입장에서는 내 이름이 내 작품이 남고 기억해 주는 건데, 요즘 이렇게 사실 김상열 연극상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이렇게 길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계속 좀 더 오히려 커져가면서 갈 줄은 몰랐어요. 근데 굉장히 주변 분들이 열정적으로 이 상을 키워주시고.
환경은 좋아졌지만 어때 뭐랄까 파고든다 그럴까 더 그런 거 좀 저희가 선생님들한테 더 배워야 되지 않나.
그분을 제가 직접 뵙거나 그러진 못했지만 항상 그 익숙하고 우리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속에서 낯선 것들, 그리고 그 상식 아래 숨어있는 새로운 삶의 면모들을 이렇게 끝까지 추구하셨던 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면 어떨 때 이렇게 우리 붉은 인동꽃이 참 여름에 이쁘게 피는데 어떨 땐 한 송이가 이렇게 막 올라가고 하나만 달랑 있어요. 인동꽃이 참 묘해요. 이렇게 모여 있는 게. 나 여기 있어요 라고 그러는 것 같은. 근데 같이 이렇게 만나지는 것 같은 걸 느끼는데.
이제 시작이고 제가 해왔던 모든 것이 이제 남은 내, 죄송합니다. 이런 단어 써서 하여간 여생에 남은 제 생애 기간 동안에 이제 뭔가 완성을 이루고 또 철저하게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하고 해서 뭔가 우리 연극계에, 그다음 둘째 내 자신한테, 그리고 나에게 따끔한 얘기를 했던 내 아내와 내 딸에게, 그리고 여기 계신 선배님들한테 부끄러움 없이 일을 해갈 것을 약속하는 자리로 저는 생각합니다.